안녕하세요, 선재 동자님.
네, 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, 예.
네,
한 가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요즘 많은 부부들라든지 젊은 사람들이 헤어지고 뭐 재결합하고 많은데 재회를 하고 싶은데 재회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.
제 노하우라는 게, 설명으로 과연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은, 제가 그 상담을 가장 많이 하는 그 상담 중에 제 상담이 최고로 많은 편입니다.
네.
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만의 제 노하우가 있는데, 제일 제 노하우가 가장 좋은 거는 상대의 성격이나 성향이 어떤 건지를 잘 알고 잘 파악을 하고 거기에 대처하는 것이 가장 좋고, 두 번째는 내가 원래 이별을 해야 되는 해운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잠시 떨어져가 있는 것도 괜찮다.
음,
잠시. 그리고 내가 원래 꼭 이별을 해야 되는데 자주 만나면 100% 헤어진다.
음,
그래서 그럴 때는 자주 만나지 않고 한 달에 한 번씩이든지 아니면 한 달에 두 번씩 정도 만나는 것들이 굉장히 좋고, 그 해 해운만 중요한 게 아니고 매월 들어오는 해운의 이별수도 있다.
음, 네.
그럼 만약에 내가 5월달에 이별수가 있다라고 하면 5월달은 남자 여자가 만나는 횟수를 줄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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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전화도 자주 하지 않고 문자도 자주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횟수를 줄이는 게 좋은데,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선재동자한테 상담을 해서 상담을 받아서 재해에 대해서 하는 것이 더 좋더라.
예,
제가 많은 사람을 재해를 시켜본 결과 재해를 1년씩도 있다가도 재해가 되고 3일 있다가도 재해되고 그날 저녁에 바로 전화 오는 경우도 있는데, 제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다 재해가 되더라.
네, 예, 예. 음, 음,
그래서 그 재해만에 대한 노하우가 아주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니까 꼭 만약에 이별을 한 사람들은 저한테 상담을 꼭 해주면 제가 잘 상담해서 재해를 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.
음, 음. 요즘에는 부부지간에도 주말 부부도 많고 많이 어떤 서로 간의 의견 일치가 안 되면 뭐 주말 부부도 가능하겠네요.
네네.
부부지간이라면.
그래서 이혼수가 들어가 있을 때는 주말 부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한 달씩 떨어져 가지고 제주도 가서 한 달 살기를 한다든지 이런 방법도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추천을 합니다.
음, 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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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방법을.
우리 이제 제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 선재 동자님께 상담을 하면 확실하게 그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겠다.
네네. 네.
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겠다는 이야기 아닙니까? 그죠?
그렇죠. 큰 돈이 들지 않고 만약에 부적을 써야 되는 사람은 부적을 써야 되고 초기도를 해야 되는 사람은 초기도를 하는데, 저는 수천만 원씩 들어가지고 치성굿을 하라든지 뭐 그런 방법을 하지는 않습니다.
음, 음, 네. 예.
간단하게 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고 작은 돈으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적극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.
혹시 이 영상을 보고 쏘아리 끙끙하지 마시고 바로 우리 선재 동장님께 찾는다면 그 해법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
어떻게 합니까?
네, 저한테 바로 뭐 전화를 주시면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까 전화로 간단하게 상담해서 요렇게 하라라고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그 문제는 금방 해결이 됩니다. 그건 제가 100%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